혜우정 갤러리에서 추상화 작품을 소개합니다. 추상화는 눈에 보이는 현실의 형상이 아니라 마음속 울림을 담아낸 그림입니다. 화가의 내면이 펼쳐진 또 하나의 언어이며 관람자마다 각기 다른 해석을 불러옵니다. 따라서 추상화는 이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림은 눈으로 보는 순간을 넘어 마음 깊은 곳에 오래 머무르며 정답 대신 여운을 남기는 것이 추상화 작품들입니다. 답을 찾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품 앞에서 느끼는 감정과 해석이 곧 또 하나의 추상화 작품이 되는 것이고, 그림은 말없이 다가와 새로운 나의 마음의 감정을 일깨웁니다. 먹빛이 겹겹이 쌓인 붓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이 고요히 흐릅니다. 선과 색이 맞닿는 순간 현실의 상상의 경계는 허물어지고 그 위에 관람자의 이야기가 더해질 때 오래도록 기억 속에 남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의 형상이 아닌 마음속 울림을 그려낸 그림. 추상화는 이해하는 그림이 아니라 느끼는 그림이라 합니다. 오늘 마주한 혜우정 갤러리 작품 속에서 얻은 울림이 마음속에 깊이 간직되시길 바랍니다. 혜우정 갤러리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통해 새로운 감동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